Round one, fight.
네, 케이비에스 뉴스 D라이브 지난번에 이어서 또 찾아주셨습니다. 케이비에스 대표 경제 전문가이자 어, 케이비에스 유튜브 박종훈의 경제한방을 진행하고 있, 있는 박종훈 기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박 기자님, 오늘 경제한방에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다면서요. 좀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저희 구독자가 드디어 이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네. 네. 이십만 명이요?
네, 저희 채널을 처음 개설한 게 지난해 구월이었는데요.
네.
한 일 년, 네, 일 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이십만 명이 넘은 거죠.
지난해 구월이요?
이렇게 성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일 년.
네.
아, 너무 부럽습니다.
네.
정말 대단하세요. 네. 그만큼 이제 경제한방 통해서 또 많은 전문가들 모시고 또 굉장히 밀도 깊은 경제 이슈를 또 쉽고 재밌게 설명을 해주시다 보니까 또 인기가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경제한방 정말 응원하고요.
네.
또 오늘 또 디라이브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또 들려주실지 기대가 되는데 오늘 고르신 주제가 이 중국 부동산 거품 논란이에요.
네.
네, 그 전에 이 주제를 왜 고르셨는지 혹시 여쭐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우리 경제에 이제 앞으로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은 미국의 연준이 아니거든요.
미국의 연준이 아니다.
네. 아, 아직도 연준을 바라보면서 연준이 혹시라도 언제 테이퍼링을 하지?
네. 음,
테이퍼링 용어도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금리 인상, <laughs> 네.
워낙 많이 나오잖아요. 네.
금리 인상을 하지? 이쪽을 봐서는 앞으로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향방을 알기가 어렵습니다.
음.
그 이유는요. 이제 금융장세라는 게 끝나고요. 지금까지는 뭐였냐면 돈의 홍수를 만들어서 모든 자산 가격을 이렇게 떠받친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아, 그쵸. 예.
근데 앞으로 많은 증권 전문가들이 다 똑같은 말을 하죠. 이제 실적 장세다.
아, 실적이 중요하다.
네. 그러면 실적이라는 건 어디서 나느냐?
예.
우리나라 수출의 삼분의 일이 대중국 수출이잖아요.
삼분의 일이요.
그러니까 이제 금융장세가 끝나고 실적 장세가 되면 이제 미국 연준의 입을 바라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중국 경제, 실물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에 키를 쥐고 있는 부동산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쪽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가장 중요한 시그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동산, 특히 중국 부동산을 제가 오늘 들고 나왔습니다.
아, 네. 음, 음, 음. 아, 그러면 이게 단순히 어, 중국 왜 외국의 부동산 상황을 우리가 알아야 되지가 아니네요.
네.
중국의 부동산 문제가 중국 경제와도 굉장히 밀접돼 있고 또 중국 경제가 우리나라와도 굉장히 밀접돼 있으니까 네.
그렇죠. 한마디로 내 주식 가격도 영향을 받는 겁니다.
어, 아, 열심히 들어야겠습니다.
중국 부동산에. 네.
네. 그럼 어, 오늘 특히 이제 주제 관련해서 씨엔엔 보도가 있었더라고요. 제가 제 화면에 그 기사를 좀 띄워놨는데요.
네. 네.
어, 씨엔엔 보도를 보니까 어, 중국의 빈집이 일억 채다라는 보도예요.
네. 네.
네, 이 기사인데요.
네.
어, 제가 <laughs> 제목만 일단, 네.
<laughs> 너무 네, 충격적인 내용이죠.
<laughs> 네. 이게 일억이면요, 우리나라 인구의 거의 약 두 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 어마어마한 숫자가 어, 빈집이다라는 게 너무 충격적인데 이게 가능한 숫자인가요?
네. 자, 일단 제목에 Ghost Towns가 있습니다. 이 중국에서는 유령 도시를 구이청이라고 해요.
음.
제가 성조는 몰라요. <laughs> 네, 네, 제가 원래 음악을 잘 못해서 네, 좀 저한테 너무 어렵더라고요, 성조는.
<laughs> 네. 어, 성조는 저도 네. <laughs> 네. 네.
근데 어쨌든 구이청이라고 부르는데 이 유령 도시라고 하는데 이 고스트 타운, 이 유령 도시가 에버그란데, 즉 헝다 사태로 지금 다시 재조명을 받고 있다는 건데요.
음.
자, 중국의 원래 구이청 또는 빈집 문제가 처음 거론된 건 이천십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 당시에 예, 노무라 증권, 일본계 증권사죠.
이천십팔 년이요. 예.
이 중국의 빈집이 오천만 채가 있다라는 기사를 썼더니 다들 야, 설마 거짓말이겠지, 그럴 리가 있어?
음.
라는데 지금 화면에 나오는 건 이제 씨엔엔 기자가 온마이크 자기 얼굴을 잡은 거죠.
네.
저게 러시아워 시간인데 선양에 있는 한 구이청, 유령 도시에서 <laughs> 네, 저렇게 온마이크라는데 네, 차가 한 대도 없어요!
아, 선양인가요? 네. 이제 봐도 휑하네요. 네. 네.
이러는 거죠, 지금.
<laughs> 네.
<laughs> 너무하죠, 지금 저렇게 보면.
진짜 휑하네요.
네.
차도 없고요.
네.
네.
저게 지금 중국에서 진짜 심각한 문제인데 이게 어, 중국에 어느 정도 빈집이 있냐면 일억 채나 되는 빈집이 있는데 미국 사람들 삼억 명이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음. 일억 채요. <gasps> 엄청난 양이네요.
뿐만 아니라 <laughs> 네, 미분양 주택이 삼천만 채예요.
네.
이걸 또 이 씨엔엔에서 열심히 분석해놨던데 독일 인구가 팔천만 명인데 다 들어가서 살 수 있을 만큼 미분양 주택이 있다.
어. 음.
이건 지금 주인이 아직 없는 집인 거잖아요.
아.
더 심각한 건 사실 미분양 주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여기까지 보면 중국에서 지금 미분양 주택 또는 이 바로 빈집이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이천십팔 년에 오천만 채였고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가 이천십구 년에 나왔는데 네.
급속도로요. 네. 네. 어, 맞아요. 십구 년에 저희가 차이나 쇼크 빈집 육천오백만 채로 보도를 했죠.
네. 육천오백만 채. 자, 그러니까 오천만 채, 육천오백만 채, 이게 삼 년 만에 일억 채가 된 거죠.
네. 일억 채. 엄청 빠르네요.
네, 엄청 빠릅니다.
아, 이렇게 빠르게 빈집이 늘어나고 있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사실 그러면 이 내용만 봐도 막 미분양도 많다고 하고 빈집도 지금 일억 채나 되는데 어, 당장이라도 이 중국 부동산 거품이 꺼지는 거 아닌가 싶거든요. 이거 괜찮은 건가요?
네. 자, 이 일억 채만 놓고 보면 아마 씨엔엔도 그렇게 생각했을 텐데 이렇게 되면 부동산 버블이 당장 꺼지는 거 아니냐. 또 우리나라 일부 전문가 중에서 이제 한국만 잘 아시는 분들은 중국이라도 당장 이 버블 붕괴와 금융위기가 올 것처럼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일단 안심을 시켜드릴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
그러니까요. 네. 어, 안심해도 되나요?
<laughs> 네, 제가 이천사 년부터 중국 출장을 가면서 다큐멘터리도 만들고 참 많은 중국 경제 관련 리포트를 해왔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중국이란 나라가 정말 특이한 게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집을 이렇게 샀는데 그게 만약에 팔리지 않으면 자기가 들어가 살 게 아니라면 당연히 임대를 주겠죠.
그쵸.
전세나 월세나.
임대주죠. 전세, 월세 다양하잖아요.
네.
네.
돈이 엄청 되는데 말이죠.
네.
근데 중국에서는 나중에 이 집을 팔 생각이면 절대로 임대를 주지 않습니다.
어, 그래요?
네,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어.
첫 번째는 세입자가 집을 아주 더럽게 쓴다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뭐 실제로 그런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생각 때문에 절대 세를 안 줘요.
음. 네.
남한테 맡기면 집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임대료가 집값의 일 퍼센트도 채 안 됩니다.
어, 그렇게 싸요?
네. 그 왜 그러냐면 이게 진짜 문제인데 중국의 부동산 가격이 임대료 대비 가장 고평가된 나라예요.
<gasps> 아.
그러니까 집값 버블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는데 우리나라 뭐 예를 들어서 서울 강남 지역이 집값 대비 임대료가 제일 싸다는데도 그래도 한 이, 삼 퍼센트는 되거든요.
아. 네. 그쵸. 그 정도는 되죠.
근데 중국에선 임대료가 이건 뭐 집값 대비 일 퍼센트가 채 안 되니까 이걸 까짓 거 뭐 임대를 주느니 비워두겠다.
네. 아, 그럼 차라리 비워두겠다.
그리고 더럽게 쓰면 이게 집값이 떨어지는데 문제가 있지 않느냐.
아. 아.
그리고 두 번째 또 이런 배경에는 중국에서는 걸핏하면 집값이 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십 퍼센트가 넘게요?
네, 걸핏하면 해마다, 해마다 막 십 퍼센트가 넘게 오른 해가 진짜 많아요.
걸핏하면? <gasps> 네.
그러니까 이걸 세주는 것보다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 그걸 세주느니 십 퍼센트가 넘는 집값 상승을 바라보는 게 훨씬 나은 그런 선택이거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국이란 나라가 아직 도시화가 덜 됐어요.
도시화가 아직도 덜 됐나요?
도시화라는 거. 네, 중국이란 나라가 도시화가 진짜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네. 아.
경제 성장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인데 이 초기에 원래 이 개발도상 국가가 성장을 할 때 도시화가 가장 강력한 역할을 하거든요. 농촌의 유휴 인력, 놀고 있는 인력이 도시로 옮겨가기 때문에 임금 상승 없이 끝없이 노동 공급이 일어나서 굉장히 빠른 성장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도시화의 원동력입니다. 근데 이 도시화가 그동안 어느 정도로 빠르게 진행됐냐 하면 원래 중국이 이 경제 성장을 하기 전엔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됐는데 올해 전망치가 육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
음. 네. 네. <gasps> 그렇게나 많이 늘어났어요?
네. 네, 중국 같은 좀 큰 나라에서 사실은 칠십 퍼센트가 넘긴 좀 힘들거든요.
아. 음. 네.
이제 도시화가 어느 이상 좀 늘어나기 힘든 상황인데 지금까지는 집을 이렇게 도시에 왕창 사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농촌에서 인구가 유입돼서 이 집을 비싸게 사줄 것이다라는 어떤 그런 막연한 기대가 있었는데 이제는 분양을 받고 기다려도 지금 현재 이제 입주를 하는 그 농촌 인구가 굉장히 줄어드는 상황.
네. 음.
하지만 중국 사람들이 그동안 사십 년 동안 집값이 계속 끝없이 올라왔기 때문에 아직 네, 기대가 되는 상황에서 어, 이게 좀 세상이 바뀌어가는 그 중간지대에 있기 때문에 과도기에 있다고 할 수 있거든요.
사십 년 동안, 네. 음.
그래서 중국 입장에서는 이 일억 채 빈집 진짜 잘 처리해야 됩니다. 이걸 어떻게 처리하냐에 따라서 이 연착륙과 경착륙을 가르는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는 상황이죠.
네. 그리고 말씀 들어보니까 이 중국의 어떤 좀 특수한 상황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럼에도 좀 숫자가 너무 많아요.
네.
일억 채나 되고 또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 중국 경제에 좀 부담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떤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진단하는 방식은 이렇게 진단하고 있는데요. 중국의 부동산 문제는 급성으로 일어나는 위기나 이런 쪽 문제보다는 만성적으로 중국에 부담이 될 것이다. 즉 이게 고질병 같이 돼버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아.
물론 서구 시각에선 일억 채나 빈집이 있으면 이건 당장 버블 붕괴되고 위기 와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미분양이 그렇게 많고 하면은 당장 우리나라만 그러면은 난리가 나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자, 일단 위기 측면을 먼저 말씀드리고 왜 이게 급성이 아닌 만성으로 진행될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
자, 이제 그동안 중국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 중국이 워낙 집을 많이 짓다 보니까 자가주택 보유율이라 그래서 이게 뭐냐면 집을 소유하고 있는 비중을 뜻합니다.
네.
주택 보급률하고 달라요.
자가주택 보유율.
네, 자가주택 보유율.
네. 네.
이거는 집을 소유한 비중이기 때문에 주택 보급률하고 다릅니다. 근데 이게 보통 우리나라가 한 삼 년 전만 해도 오십육 퍼센트였고 네, 지금은 제가 추정하고 있는데 육십 퍼센트 넘었을 것 같아요.
아. 오십육 퍼센트요. 네. 아, 육십 퍼센트.
집을 많이 사셔서 젊은 분들이.
네, 저도 좀 늘어났다는 얘기는 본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선진국들은 얼-, 얼마나 되느냐? 일본이나 미국이 육십 퍼센트대 중반 정도 됩니다.
아, 육십 퍼센트 중반이요.
네, 퀴즈.
예.
중국은 얼마일까요? <laughs> 네.
아, 중국 왠지 더 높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더 높을 것 같은데 한 칠십 퍼센트?
네, 네. 일단 추정 맞습니다. <laughs> 아, 좀 더 세게 써보세요, 한번.
<laughs> 팔십 퍼센트.
네.
네.
네, 무려 구십삼 퍼센트예요.
아, 구십삼 퍼센트요?
충격적이죠?
자가주택 보유율이 중국이
네. 왜 그러냐면 <laughs> 중국이 도시화 과정을 겪으면서 농촌에도 집이 있고 도시로 옮겨오면서 집도 있고 뭐 이러면서 집들은 다 잘 갖고 있어요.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예, 아. 네. 아. 음.
근데 문제점은 이게 자가주택 보유율이 워낙 많다 보니까 집 가질 만한 사람 다 가진 상태라 이 일억 채의 빈집이 다른 나라보다 훨씬 더 큰 부담이거든요. 이건 위기 측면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음.
어느 순간 이제 진짜 집값 더 이상 안 오르겠네라고 생각하면 이 일억 채가 엄청난 부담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화가 지금 현재 이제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언젠가는 그런 날이 올 수가 있는데, 근데 이게 왜 그럼 급성으로 위기가 오지 않느냐?
네. 그러니까요.
중국이란 나라가 워낙 통제된 나라잖아요.
네. 음.
심지어 토지 소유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토지 소유가 금지예요?
네.
아.
어, 그러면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은 뭐예요?
그럼 그 토지는 안 갖고 있는 건가요? 포함이 안 된 건가요?
토지는 칠십 년 임대, 장기 임대만 가능합니다.
아, 그럼 임대한 땅에 그냥 집을 짓는 거네요.
네, 그렇죠. 땅 주인은 누구냐?
아, 아, 땅은 다 중국 정부의 것으로 네, 돼 있군요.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시장 경제가 보고 있는 시각이랑 굉장히 다르고요.
네. 음,
버블이 붕괴된다 하더라도 워낙 통제된 경제이기 때문에 이 버블이 당장 붕괴되지 않도록 막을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
음.
최근에 헝다 사태에 대해선 에버그란데, 이 영문명으로는 에버그란데고 헝다라고 부르는 이 기업, 부동산 기업이잖아요. 이 기업이 오늘 내일 하면서 정말 파산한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죠.
계속 위기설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근데 심지어 저는 어, 이거 뭐 너무 낙관적으로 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파산한다 하더라도 중국 정부에서 질서 있는 퇴장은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음.
그래서 네, 그래서 심지어 파산의 경우에도 저는 이게 금융 시스템으로 이 불이 옮겨 붙거나 또는 중국 경제에 큰 부담이 될 가능성은 당장은 높지 않다고 보는데요.
음, 질서 있는 퇴장이요. 네.
근데 문제점은 여기 있습니다.
중국의 경제 성장률을 장기적으로 둔화시킬 위험이 있다. 그래서 만성적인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아, 그러면은 어쨌든 문제긴 좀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저희 아라치님께서 댓글 계속 달아주고 계신데 좀 중국 상황을 좀 잘 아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중국 어, 지방정부 얘기를 좀 해주셨거든요.
네.
근데 실제로 이 중국에 지금 나오는 부동산 문제가 어, 중국의 지방정부 재정이랑도 좀 연관이 있다라는 얘기가 있던데 이건 어떤 건가요?
네. 아라치님이 이 보내주신 글을 보니까 지방정부나 기업들을 향해 내년 예산까지 투자하라고 했던 것이 원인이 아닌가.
네. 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지방정부랑 연관이 있다는 걸 아시는 거 보니까 중국 경제에 대해서 꽤 잘 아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굉장히 잘 아시는 것 같아요. 네.
전문가 아니신가?
<laughs> 아, 네.
<laughs> 전문가들 괜히 이렇게 막 붙이고 계신 거 아니에요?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아, 네. 아라치님. 네.
네. 자, 이 지방정부랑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음,
앞으로 이 경제 성장률을 떨어뜨릴 이유도 지방정부랑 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부동산 개발이 중국 경제 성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삼분의 일입니다. 중국이 예, 코로나십구가 위기 오기 전에 육 퍼센트, 연 육 퍼센트 성장을 했어요.
삼분의 일이요. 네. 음, 네.
자, 그중에 삼분의 일은 부동산 덕분에 성장을 한 겁니다.
정말 엄청난 성장률이네요. 아, 부동산 덕분이 굉장히 컸네요.
네. 근데 이렇게 미분양이 굉장히 많으면 앞으로 부동산에 이 기대서 성장하는 게 가능할까요?
아,
쉽지 않겠죠.
어렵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 이 퍼센트 포인트가 흔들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음, 음,
또 하나 문제는 이뿐만 아니라 중국의 경제의 나머지 부분은 뭐냐? 소비는 중국 경제에서 큰 도움이 안 되고요.
음.
설비 투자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저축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항상 보면 성장이 대부분 설비 투자나 부동산 개발로 이루어지거든요.
아, 네. 음,
그런데 문제점은 부동산 시장이 식게 되면 설비 투자도 줄어들 가능성이 있는데 그게 바로 지방정부와 아주 큰 연관이 있습니다. 네.
지방정부랑요. 네.
이 연관이 왜 있냐? 제가 이 취재 경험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이천사 년에 중국 출장을 갔는데 네.
네. 네. 이천사 년이요. 네.
오래됐죠?
네.
<laughs> 근데 어, 이러면 막 나이가 드러나는데?
<laughs> 아, <laughs> 네.
하여튼 네. <laughs> 근데 문제점은 이천사 년에 이 중국 출장을 갔더니 글쎄 아니 저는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그 성의 관료들이 다 나와서 뛰어나와서 저랑 인터뷰하고 싶다.
어, 진짜요?
사실 중국 경제에 그렇게 좋은 내용이 아니었는데 좋은 내용 아니다.
아.
그래도 네, 네, 아닙니다.
어, 어, 되게 촬영에 비협조적일 것 같은데, 어, 아니네요.
왜냐하면 어, 어떻게든 우리 성 자랑을 좀 하고 싶다.
네.
아, 그래서 비판적인 내용인데요.
아,
그래도 아 그래도 우리 인터뷰에서 좀 어, 한국 투자를 좀 이끌어오게 좀 말이야.
진짜요?
좀 인터뷰 좀 하면 안 될까요?
어,
이러면서 저 요청하지도 않는데 어떤 성에 성장하고 만난 적도 있습니다.
<gasps> 성장이래요?
네, 성장, 지방 성장이 몇 천만 명이에요, 인구가.
굉장히 높은 사람 아니에요? 어, 네.
근데 저는 요청하지 않았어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지방성에서 저한테 적극적으로 나서느냐?
음,
어, 저를 좋아해서? 아, 그건 아니고요. 이유가 뭐냐면 어, 바로 중국에서는요.
네.
이 지방 성들끼리 경쟁을 시키는데 뭘로 경쟁을 시키느냐?
아,
경제 성장률로. 그럼 네, 성장률을 높이면 어떤 혜택이 오느냐?
성장률이요. 네.
중앙정부의 고위 관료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음, 음, 네.
또 지방성 내에서도 뭐 출세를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방성의 성장들의 최우선 과제는 뭐다?
성장률.
성장률을 끌어올리는 거다.
아, 네.
그러니까 이 목표를 가진 지방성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야, 이 외신 기자가 왔으니까 어떻게든 인터뷰 좀 잘해서 어떻게 끌어올 수 없을까?
음. 아, 또 투자들을 좀 받을 수도 있고, 예.
투자를? 네, 한국 기업들. 네, 그런 거죠. 근데 그런데 중요한 건, 가장 중요한 건 뭐 이렇게 언론사 인터뷰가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은 그런 대기업들을 이 자기 성으로 끌어들이려면 그게 해외 기업이든 중국 국내 기업이든 돈으로 지원해줘야 되거든요.
아. 네.
역시 현금 박치기가 최고다.
아, 현금이 필요하네요.
<laughs> 그러면 네, 어떤 식으로 지원해 주느냐?
네.
야, 전기 설비 다 깔아줄게. 수도 다 우리가 공짜로 해주고, 그다음에 뭐 세금도 감면해주고, 공장 부지도 공짜로 해줄게.
음.
그리고 돈도 빌려줄게, 심지어. 그러면 넌, 네, 넌 기술 동원해서 여기다 공장만 지어.
돈도요?
그러면 우리가 모든 지원을 다 해줄게. 그러면 경제 성장을 끌어올리려면 돈이 필요한 거잖아요.
아. 그쵸.
그 자금 마련을 지방성들이 어떻게 했느냐? 바로 부동산 개발을 통해서 한 거예요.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토지 소유는 누구 거다? 정부 거다.
정부 거다. 네.
그러니까 토지 수용은 쉽게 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보다. 어차피 너 임대잖아. 내놔. <laughs> 그러면 이제 좀 쉽게 싼 가격에 농민들의 토지를 수용한 다음에 이걸 갖고 건설을 일으켜서 헝다 같은 부동산 개발 회사랑 짜고서 같이 비싸게 분양을 합니다. 그러면 헝다도 떼돈을 벌어서 우리나라하고 달리 부동산 기업이 막 재벌이 되는 나라예요.
아, 그렇네요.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원주민 토지 수용만 해도 엄청난 일이잖아요.
네, 부동산 개발로 그렇게 막 재벌 기업이 되기 힘들잖아요.
네. 네.
근데 헝다가 그렇게 규모가 큰데 헝다의 빚이 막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거의 절반이 넘잖아요.
그쵸. 네. 네, 어마어마하죠.
근데 이런 어마어마한 기업이 겨우 삼 위밖에 안 됩니다. 중국 내에서. <laughs> 네.
삼 위요.
그 이유가 부동산 개발을 통해서 이런 헝다 같은 기업이 엄청나게 성장을 했고, 그다음 지방정부는 이렇게 마련한 돈으로 뭐 제일 큰 건 이게 뭐 나쁘게 쓰진 않았을 거예요.
네. 네. 음.
아마 경제 개발을 하는데 썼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네.
뭐, 뭐 일부는 이게 뭐 부, 부패의 고리다 이렇게 얘기한 경우도 있는데 중국에서 뭐 어쨌든 그래도 지방성을 발전시키는데 대부분 일단은 큰 돈이 들어갔어요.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이 분양이 잘 돼야 가능한데 문제점은 이제 씨엔엔 화면 아까 전에 이렇게 유령 도시 보셨죠?
그러니까요.
네, 횡한 거.
휑한 도시 모습이 보였습니다.
자, 예전에 처음에 이런 신도시 개발을 하면 예를 들어서 푸둥지구처럼 일단 도시만 지어놓으면 사람은 얼마든지 들어온다.
네.
이게 중국 사람들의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너도 나도 도시 개발을 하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중국의 도시개발 계획 어, 다 합치면 삼십오억 명을 수용할 수 있다. <laughs> 중국 인구가 얼마죠? 십사억 명인데 삼십오억 명을 수용할 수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신도시를 개발하다 보니까 최근에 분양하면 이게 다 미분양 사태가 나고 전부 다 유령도시, 구이청이 되는 사태가 일어났거든요.
음.
자, 그러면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생기는 거죠. 중국의 경제 성장은 부동산 개발과 설비 투자로 성장을 하는데, 자, 부동산 개발 이제 안 이루어지고 설비 투자할 수 있는 지방정부의 자금줄인 부동산이 무너지면 지금 현재 중국 입장에서는 설비 투자도 내년에는 획기적으로 늘어날 길이 별로 없는 겁니다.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급성으로 막 금융위기가 올 것이냐, 그건 중국이 통제할 수 있겠지만 이게 만성적으로 성장률이 점점점 떨어지면서 잠재 성장률이 낮아지는 것까지 막을 수 있느냐, 이건 좀 쉽지 않아요.
음.
그래서 내년에 네, 성장률, 특히 일 분기, 이 분기의 성장률을 좀 눈여겨봐야 되겠죠.
아, 그건 쉽지 않나요? 네. 아, 그러면은 어쨌든 이 위험이 여전히 좀 있는 거고 또 이 영향은 좀 저희가 더 지켜봐야 되는 거네요. 네, 저희 박종훈 기자랑 계속 함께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어, 시간 때문에 정말 딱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네.
그런데 앞서서도 계속 말씀해 주셨지만 헝다 위기 때도 중국의 특성상 중국 정부가 계속 통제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중국 정부에서도 자신감을 좀 표하고 있는데 이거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가능성이 좀 있나요?
네, 저도 금융적 측면으로 이게 위기가 파급돼서 시스템 위기로 갈 가능성은 이번 사태 하나만으로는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그러면 진짜 안심하고 내년에 중국 경제를 봐도 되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 여전히 좀 의문이 남거든요. 가장 큰 문제가 중국의 삼 분기 성장률이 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음. 아.
원래는 굉장히 삼 분기 성장률에 대한 기대치가 높았어요. 근데 그게 점점 낮아지다가 그래도 가장 최근의 성장률 전망치가 오 점 이 퍼센트였거든요.
네. 오 점 이 퍼센트요.
근데 이거보다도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나 줄어들었는데, 자, 이렇게 내년에 중국의 성장률이 기대치보다 자꾸만 떨어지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네. 음.
첫 번째는 중국이라는 나라가 원래는 십 퍼센트가 넘게 성장하던 나라인데 비유를 이렇게 해보고 싶어요. 백 미터 달리기를 하던 선수가 갑자기 탁 서면 어떻게 되느냐? 딱 넘어져 버리겠죠.
음.
이게 중국 경제에 앞으로 일어날 일인데 우리도 외환위기가 왜 왔느냐? 워낙 성장률을 굉장히 빠르게 하던 나라가 십 퍼센트대 성장을 하던 나라가 갑자기 한 사, 오 퍼센트로 줄어들면 이게 탁 넘어지는 게 외환위기처럼 중국이 지금 만약에 사 퍼센트대 성장이 고착화되면 워낙 빠르게 뛰던 선수가 벽에 부딪히는 거와 똑같은 수준의 충격을 받거든요.
그쵸. 네. 음.
음. 이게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는 중국에 워낙 부실 자산이 많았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동안 문제가 없었던 이유는 부실 자산이 십 퍼센트라 하더라도 외형으로 이게 한 칠 년에 두 배씩 늘어나다 보니까 이게 한 십사 년 되고 그다음에 이십일 년 되면 여덟 배나 외형이 늘어나니까 부실 자산이 있다 하더라도 전체 자산 대비 비중은 한 이십 년만 지나도 팔분의 일로 주는 거예요.
아, 그런 문제가 있네요.
근데 성장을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부실 자산이 점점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만약에 내년 상반기에도 계속 성장률이 낮게 나타난다.
음.
그러면 중국 경제에 숨어있던 부실 자산이 드러나는 해가 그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로 봐야 될 게 중국의 성장률이 언제 낮아지느냐.
음. 음.
여기에 핵심 키워드가 있다고 봅니다.
아, 딱 핵심 키워드까지 짚어주셨습니다. 저희 아쉽지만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드려야 하는데요. 어, 또 다음번에도 또 저희 나와주시면 <laughs> 오늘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네. 네.
<laughs> 네, 재밌는 또 경제 이슈 이야기 많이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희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박종훈 기자와 함께 했습니다.
네.
네, 여러분은 케이비에스 뉴스 디라이브와 함께하고 계십니다.